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서 우리밀을 생산하는 김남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농부는 아니고요. 빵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밀로 빵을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우리밀을 이렇게 농사를 짓게 되었고요. 우리밀에 대한 고민은 GMO 때문에 하게 되었습니다. 벌레가 먹지 않는 이런 식품을 인간이 먹는다는 것이 도대체 이해가 안 가서 친환경 농법인 우리밀을 심게 되었습니다. 우리밀은 10월에 심어서 6월에 생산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농약을 줄 필요도 없고 병충해 약품도 뿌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풀만 뽑아주면 되고 6월에 생산만 하면 되니 이것보다 더 좋은 음식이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 시몽빵집은 이제 우리밀로 생산된 빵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밀이 사실상 비싸요. 우리밀이 우리나라에 2%도 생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심어서 제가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가공을 하고 해서 판매를 하려고, 그래야 빵값을 좀 다운해서 팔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찾아뵈려고 이렇게 우리밀을 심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몽빵집 나중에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